그들은 그것을 정원 파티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나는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차는 따뜻했다. 장미가 피었습니다. 그리고 내 아들 뒤에 6피트 열린 무덤이었다. 자레드는 내 위에 서서 땀을 흘리며 그의 린넨 옷은 거짓말처럼 전분했다. 한 손은 펜을 가졌다. 다른 하나, 삽. 서명하십시오. 그는 이빨을 통해 또는 잠을 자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날아가지 않았다. 슬랩이 먼저 나왔습니다. 내 얼굴을 가로질러. 손님의 허실을 통해 깨진 날카로운 소리는 경고사처럼 격자와 도자기를 튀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손을 들지 않았다. 멀리 보지 않았습니다. 나는 단순히 내 손가락을 내 무릎에 접고 한번 자고 있는 소년을 쳐다보았다. 그 뒤에 무덤이 기다렸다. 당신은 한때 맹세했습니다. 나는 침착하게 말했다. 그는 코를 골랐다. 하나님은 눈, 어머니. 돈은 그렇지 않습니다. 돈은 그렇습니다. 돈은 자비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선택을 주고 있습니다. 논리를 입은 거짓말. 그런 다음 메건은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발 뒤꿈치 클릭. 목소리 독을 슬프게 합니다. 당신은 여기 누군가가 당신에게 미안하다고 생각합니다. 로즈, 주위를 둘러보세요. 당신은 유물입니다. 더 이상 당신에게 속하지 않는 정원에 집착하는 슬픈 작은 여자입니다. 나는 그녀를 보았고 그 다음 제러드를 다시 한 다음 무덤으로 내려갔다. 산들 바람이 바뀌면서 내 목도리를 잡아당겼다. 그리고 나는 웃었다. 에밀리가 지금 당신을 볼 수 있다면 나는 그녀가 동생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떨어진 샴페인 유리처럼 파티를 쳤다. 에밀리. 자레드의 턱이 움켜쥐었다. 메간의 안색은 메이크업 아래에서 유령 구부를 돌렸다. 장미조차도 여전히 보였습니다. 이것에서 그녀를 남겨두십시오. 그는 소리쳤다. 예. 나는 물었다. 그녀는 우리의 나머지 사람들이 할 수 없었던 것을 보았기 때문에, 아니면 당신이 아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녀는 당신을 먼저 봤습니까? 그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다. 삽은 돌을 긁습니다. 그러나 나는 움직이지 않았다. 1인치가 아닙니다. 에밀리는 가벼웠다. 그녀의 머리카락이 태양을 잡은 방식이나 겨울에는 린넨 드레스를 입고 얼어붙은 토양을 가로질러 맨발로 춤을 추는 방법 때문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녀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세상이 그 주위에 깨질 때조차 구부리지 않은 부드럽고 꾸준한 것. 그녀가 말할 수 있는 순간부터 그녀는 모든 것을 지명했습니다. 구름, 월경, 감정. 그녀는 한 번 나에게 물었다. 그리고 그녀는 그것을 의미했습니다. 찰스는 그녀를 숭배했다. 그는 그녀를 그의 선봉이라고 불렀다. 그가 죽었을 때 그는 그녀에게 레이크 하우스를 떠났다. 그의 책, 그녀의 예술에 대한 작은 신뢰, 돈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제러드가 알아차렸다. 그는 항상 그랬습니다. 에밀리가 태어났을 때 그는 7살이었습니다. 변화를 느낄 만큼 오래되었습니다. 아버지가 그를 먼저 부르지 않았을 때를 인식하기에 충분히 나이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집의 중심인 것처럼 에밀리를 모든 방으로 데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여전히 아침 자레드가 찰스록 에밀리가 잠을 자는 것을 보고 출입구에 서 있는 것을 기억한다. 그의 주먹은 단단히 달렸다. 그의 눈은 결코 깜박 수 없었습니다. 그 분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깊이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들이 자라면서 에멀리는 부드럽습니다. 제러드, 그는 야망을 쫓았습니다. 에밀리는 아름다움을 쫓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무엇을 입었는지 보는 여자 친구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에밀리는 집으로 야생화와시를 가져왔습니다. 그녀는 22세였다. 그들은 그것이 사고라고 말했다. 단일 차량 충돌. 난파선은 가드레일로 비틀어 인식을 넘어 태워졌다. 몸이 없습니다. 그냥 금속, 유리, 금연, 건강증진협회. 제러드는 간신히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효의처럼 서비스를 주선했다. 닫힌 관, 사진이 없습니다. 예도 없음. 2주 후 그는 증서 이체를 제출했다. 2달 후 그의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비명을 지르고 싶었다. 나는 하지 않았다. 나는 기다렸다. 어느 날 밤까지 나는 에멀리 S 저널을 열었습니다. 끝까지, 볼드, 그녀의 깔끔한 필기체, 그녀는 한 문장을 썼습니다. 나에게 어떤 일이 발생하면 자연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 라인은 실크를 통해 산처럼 저를 통해 불에 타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는 알고 있었다. 아마도 제러드는 에멀리를 전혀 묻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는 사랑하는 법을 알고 있는 마지막 조각을 묻었을 것입니다. 재설정하자. 그는 목소리가 너무 달콤한 신뢰할 수 없는 것에 담긴 목소리가 말했다. 당신과 나, 엄마, 플로리다. 옛날처럼.
나는 그렇다고 말했다. 내가 그를 믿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얼마나 멀리 갈 기꺼이 얼마나 멀리 가고 있는지 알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임대한 집은 물에 너무 가까이 앉아 파도가 잔디밭의 가장자리에 닿았습니다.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다른 곳이 당신을 산만하게 하는 곳의 종류는 표면 아래에서 삐걱거리는 소리를 냈습니다. 그는 와인을 부었습니다. 요리된 새우. 내 어린 시절에 대해 물었다. 그는 그것을 연습한 사람처럼 웃었다. 나는 미소를 지었다. 그러나 나는 선글라스를 유지했다. 일몰 후에도. 그래서 그는 내 눈이 그를 닿는 함정처럼 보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셋째 아침, 그는 카약을 제안했습니다. 그냥 드리프트라고 그는 말했다. 얕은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을 할 것입니다. 그는 그 부분에 대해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조용한 코브에서 발사했고 세상은 여전히 아침 안개로 쌓여 있습니다. 물은 여전히 너무나 유리처럼 보였다. 평화로운, 조용한, 대기 중. 텍사스 호수를 기억하십니까? 그는 갑자기 물었다. 아빠는 한여름에 우리를 데려갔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에밀리는 그 말도 안 되는 선하트를 입었다. 그리고 제러드는 그녀를 아무데도 물에 넣었습니다. 이제 그는 A 같은 미소로 나. 어떤 사람들은 깊은 물을 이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서 있었다. 균형을 바꾸기에 충분합니다. 카약이 흔들렸다. 조심해요. 나는 가장자리를 잡고 경고했다. 그는 다시 몸을 기울였다. 당신은 좋은 삶을 살았습니다. 엄마. 충분했습니다. 보트가 팁을 주었다. 물은 나를 온전히 삼켰다. 비명이 없습니다. 문제가 될 정도로 크게 큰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가슴에 차가운 침묵. 그러나 다른 것이 떠올랐습니다. 에밀리의 목소리. 그녀는 나에게 떠다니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물에서 느리게 움직이는 방법. 고요함이 당신을 살아있게 하는 방법. 내 사진은 기억했다. 내 두려움이 잊어버렸을 때도 나는 수영했다. 도움이 없습니다. 인명구조원이 없습니다. 영웅이 없습니다. 그냥 그릿. 내가 해안으로 내려가면서 몸을 담그고 침묵할 때 제러드는 이미 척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귀에 전화. 공항 리허설. 괜찮아. 그는 나를 보았을 때 물었다. 나는 그를 눈으로 보았다. 당신은 옳았습니다. 제러드. 나는 좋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다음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내가 집으로 돌아왔다고 생각했다. 그는 나에게 와인을 부었다. 스테이크 제공. 애리조나가 어땠는지 물었습니다. 나는 그것이 뜨겁다고 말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편안하게 파고들었다. 그는 전혀 몰랐습니다. 그에게서 앉은 여자는 더 이상 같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 옷장보다 더 많이 바꿨다. 나는 내 이름을 바꿨다. 메리 오코너. 텍사스에서 태어났습니다. 과부. 조용한. 제러드와 같은 남자가 선호하는 모든 방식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 아래에서 나는 무언가를 만들었습니다. 해외 신탁. 돌이킬 수 없습니다. 만질 수 없는 모든 행위, 모든 자산, 이 집, 토지, 심지어 호수하우스, 은 보호에 빠져들었습니다. 아무것도 전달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에멀리의 실종이 합법적으로 재개되고 해결될 때까지. 나는 나소에서 변호사와 함께 앉아 아무도 그에게 아무도 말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내가 그에게 조항을 주었을 때 나는 추가하고 싶었다. 그런 다음 고개를 끄덕였다. 다른 사람을 위한 위로 전에 에밀리를 위한 정에. 그는 대부분의 고객이 조용히 유지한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것을 크게 만들지 않는다고 말했다. 나는 그것을 사실입니다. 3일간의 서류. 내가 죽을 경우를 대비하여 삼박의 편지를 열었습니다. 변호사에게, 기자에게 몇 년 동안 따라갔다. 에밀리에게, 그녀가 거기에 있었다면. 변호사의 권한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제러드를 제거했습니다. 아무것도 놓치지 않은 눈을 가진 전 군사 장교 카밀을 임명했습니다. 그런 다음 나는 해안을 일출로 걸어 계좌 번호를 암기했습니다. 모든 조항을 직접 재작성합니다. 아무도 나를 구해주지 않으면 나는 나 자신을 구할 것이다. 소음이 아닙니다. 정밀하게. 나는 베이지색을 입고 돌아왔다. 아무도 두 번 보지 않았습니다. 이웃이 아닙니다. 교회 승려가 아닙니다. 약사조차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서 나는 요새를 지었다. 제러드는 세금 서신이 왜 멈췄는지 결코 묻지 않았습니다. 그는 메간이 그들을 처리했다고 가정했다. 그는 항복에 대한 침묵을 착각했다. 그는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침묵, 여자가 칼날을 날카롭게 하는 곳입니다. 초대장은 크림색이며 낡은 돈만큼 두껍고 양각된 금 글자가 있습니다.
유산의 축하라고 말했다. 제러드는 모든 것을 계획했습니다. 세인트 사중주, 해군의 요이 스태프, 장미는 완벽함을 계획했습니다. 같은 정원. 그러나 이번에는 삽이 없습니다. 그냥 샴페인. 메건은 오토파일러트의 여주인처럼 게이트에서 손님을 만났습니다. 이 특별한 가족 순간에 우리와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정원에 서 있는 것처럼 그녀의 남편은 나를 살아있게 묻지 않았다. 제러드는 길고 흰 꼬리 테이블의 머리를 기다렸다. 오늘은 폐쇄에 관한 것이라고 그는 말했다. 과거를 존중하고 미래를 확보하는 것에 대해. 그는 센터의 자리에 몸짓을 했다. 나는 저항하지 않았다. 나는 그날 내가 입었던 것과 같은 파란색을 입었다. 그것은 내 갑옷이 되었습니다. 토스트가 올라갔습니다. 미소가 강요되었습니다. 옛 이웃, 사촌, 제러드의 전 선생님조차도 그들은 천천히 씹었습니다. 면밀히 지켜보았습니다. 그런 다음 제러드는 폴리오를 두드리고 웃었다. 새로운 계약에 따라 어머니는 더 효율적인 부동산, 즉 현대적인 것, 실용적인 일에 동의했습니다. 그는 나에게 서류를 미끄러뜨렸다. 나는 펜을 집어들었다. 내 손가락 사이에서 천천히 돌렸다. 침묵을 늘리십시오. 그런 다음 목도리에 손을 뻗어 봉투를 꺼냈습니다. 다크 가죽, 노쇠 걸쇠, 모서리에 착용. 나는 그것을 테이블 위에 부드럽게 놓았다. 이것은 진정한 유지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중주가 걸려 넘어졌다. 누군가의 포크가 떨어졌습니다. 자레드는 너무 빨리 웃었다. 엄마, 당신은 무엇입니까? 나소에서는 공증을 겪고 있습니다. 라고 저는 말했습니다. 메리 오카너라는 이름으로. 서명, 목격, 봉인, 6개월 전. 나는 봉투를 열었다. 한 페이지를 가져왔습니다. 전체 문서는 내 변호사와 바하마 신탁사무소와 함께 있습니다. 나는 찾아보았다. 에멀리 로즈 오커의 실종에 대한 공식적인 조사가 완료될 때까지 상속은 배포되지 않을 것입니다. 에밀리. 이름은 천둥처럼 정원을 깨뜨렸습니다. 손님은 얼어붙었다. 메간의 얼굴이 배수되었습니다. 자레드의 목소리가 깨졌습니다. 당신은 권한이 없습니다.
나는 당신의 아버지가 죽은 날을 보냈습니다. 당신은 내가 허용한 것을 빌린 적이 있습니다. 그는 문서에 연락했다. 그러나 그를 막은 사람은 내가 아니었습니다. 메간이었다. 나는 형사 티를 건네주었다. 그는 불이 붙은 경기처럼 건조한 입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는 눈썹을 올렸다. 이게 뭐야, 부인? 내 아들, 나는 바다에 귀가 있다는 것을 잊어버렸다고 말했다. 카약 녹음은 30초 동안 재생되었습니다. 자레드의 목소리는 침착했다. 너무 침착합니다. 당신은 좋은 삶을 살았습니다. 엄마, 충분했습니다. 그런 다음 물의 소리. 그런 다음 실질. 형사는 테이프를 멈췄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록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원래 저널. 나는 지플락 백을 테이블을 가로 질러 미끄러 뜨렸습니다. 에밀리의 필기는 여전히 페이지를 가로 질러 피를 흘렸다. 두 번째로 가는 항목에서 나에게 어떤 일이 발생하면 자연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촬영했습니다. 또 다른 장교가 들어왔습니다. 여자. 그들은 책상 뒤에서 속삭였다. 그런 다음 그들은 부드럽게 집에 가서 기다리라고 요청했습니다. 나는 기다리지 않았다. 나는 봤다. 이 모어닝 날 아침, 회색을 입은 나는 법원 건너편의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다른 노인이 돌과 보도에 섞여 있습니다. 분대차가 자레드의 사무실 밖에서 끌어올렸을 때 나는 깜박이지 않았다. 그는 커프스에서 나왔다. 주름진 옷, 턱이 움켜쥐었다. 그가 설정한 불이 여전히 불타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처럼 창백한 얼굴. 메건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하나의 메시지 뒤에 남았습니다. 나는 그에게 깊이 파고들지 말라고 말했다. 과거는 흙이 아닙니다. 선다운에 의해 DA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에멀리 로즈 오커의 사례는 공식적으로 재개되었습니다. 소방관은 차 불꽃을 의심스러운 것으로 재분류했다. 그리고 7년 동안 이웃은 이웃을 전진시킵니다. 그녀는 그들이 차도에서 논쟁하는 것을 보았다고 말했다. 그는 팔을 잡았다. 그것은 형제가 아니었다. 그리고 그런 식으로 침묵이 끝났습니다. 봉투에는 반환 주소가 없었습니다. 내 이름만. 필기로 나는 그에게 나 자신을 가르쳤다. 내부, 인사 없습니다. 사랑하는 엄마는 없습니다. 죄책감에 담긴 페이지만. 제러드의 목소리, 노출, 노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하는 방법을 모르겠다고 그는 썼다. 내가 풀 수 있는 거짓말은 없다. 그녀를 데려올 수 있는 변명은 없다. 그러나 나는 지금 기억한다. 단락 후 단락, 결점으로 옷을 입었다. 그러나 너무 늦었습니다.
그는 탄원으로 끝났다. 방문하십시오. 아들이 되려고 하겠습니다. 잠시 동안조차도. 나는 편지를 접었다. 에멀리의 마지막 일기 옆에 서랍으로 미끄러졌습니다. 그런 다음 열쇠를 집어들었습니다. 감옥에서 그는 유리 뒤에서 기다렸다. 얇은, 창백한, 눈 중공. 나는 수신기를 만지지 않았다. 대신 나는 봉투를 트레이에 미끄러 뜨렸습니다. 그는 천천히 열었다. 내부, 필기 필기 단어. 당신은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닙니다. 그의 얼굴이 무너졌다. 나는 서 있었다. 정의는 시간이 걸립니다. 자레드. 나는 부드럽게 말했다. 하지만 항상 도착합니다. 나는 나갔다. 6주 후 또 다른 봉투가 도착했습니다. 이름이 없습니다. 메모가 없습니다. 사진입니다. 리피강 근처에 앉아 파란색 코트를 입은 여자. 어디서나 그 자세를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낙서, 오래 전부터 그녀의 목소리. 현관을 너무 오래 기다리지 마십시오. 엄마. 나는 흐린 아침에 더블린으로 날아갔다. 비가 메모리에서 손가락 끝처럼 창문을 두드렸다. 그리고 그녀는 그랬습니다. 카페 옆에 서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같은 게으른 매듭으로 뒤로 당겨졌습니다. 결코 변하지 않은 눈. 그녀는 달리지 않았다. 그녀는 걸었다. 2피트 떨어져서 그녀는 속삭였다. 안녕하세요, 엄마. 나는 파산했다. 우리는 시간이 마침내 뒤로 당겨진 커튼처럼 서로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녀를 보았을 때 나는 속삭였다. 그들은 나를 묻으려고 노력했다. 그녀는 웃었다. 당신은 죽지 않았습니다.